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방송 보시고 나서 입장하신 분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잘 오셨어요. 잘 하셨고요. 주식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지만 여러분들 수익을 꾸준하게 내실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일단은 장중에 수익 보신 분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일단 요거 오늘 히든 종목으로 요 대원제약을 좀 가지고 왔는데, 지금요 여러분 계속적으로 우리가 매매 지금 초전도체 관련주들도 매매하고 있고 단타도 들어가고 있고, 오늘 단타로 들어갔던 유니캠 바로 들어가서 저점에서 잡아서 한 2, 3% 바로 수익 내셨을 거예요. 헝셩그룹 마찬가지고요. 그죠? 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잡아서 수익 실현을 하셨을 거고, 자, 오가닉티 코스메틱 오전에 분봉으로 봤을 때에도 실질적으로 상승 패턴을 만들어 주었는데 5% 이상 떴을 때는 들어가지 마시라 그랬죠. 그래도 안 듣고 들어가신 분들은 또 수익을 내셨겠지만 위험하게 막 이렇게 도박성으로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거기에다가 뭐예요? 우리 오늘 스킨앤스킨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대원제약 오늘 뭐예요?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인데 요거 보기 전에 우리 오늘 수익 낸 거 인증 나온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텔레필드도 우리 수익 냈죠. 오늘 너무너무 잘하셨죠? 텔레필드 대창 국일신동, 예, 국일신동이도 마찬가지로 다 수익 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현재 함께 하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좋은 성과 나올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시기를 바래요. 공부 안 하면서 수익을 낸다라고 하는 거는 욕심이에요. 욕심. 그게 됩니까 그게? 저는 안 된다라고 봐요. 솔직하게. 예, 공부 안 하시면요, 아예 안 돼요. 공부 안 하시면. 아시겠죠? 이렇게 국일신동 오늘 또 이게 제가 캡처 하나 해서 보여드릴까요? 이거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신 거예요. 예, 제가 지금 캡처 하나 해서 왔습니다. 다른 데서 우리 또 인증 올려주셨던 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대원제약이에요. 대원제약. 자, 대원제약인데 오늘 초전도체에다가 아마 지금 굉장히 요거를 보면서 들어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신규 매매는요, 비중 관리 못 하시는 분들은 절대 진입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저는 서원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매도를 했다가 눌림 나오길래 한 번 더 들어갔고요. 그죠? 대창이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지금 이러한 종목들은 이미 상승을 해 있어요. 근데 만약에라도 내가 초전도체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나도 한번 들어가 볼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잘 들으세요. 자, 잘 들으세요. 신성델타테크 10,000원짜리가 얼마 갔어요? 50,000원 갔어요. 몇 배 간 거예요? 5배 갔어요. 5배. 충분히 이 위에서 털 수 있겠죠. 그죠? 자, 파워로직스 얼마짜리였어요? 6,000원짜리가 얼마 갔어요? 21,000원 갔어요. 3배 이상 갔죠. 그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덜 간 애들이 누가 있어요? 그렇죠. 대창 1,400원에 모아서 2,600원에 턴다고요? 2,800원에 털어봐야 2배인데, 그죠? 서원. 자, 1,300원, 1,400원에 모아서 2,800원에 털만한데 거래량 나오는 게 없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작았던 대창, 서원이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왜? 상승폭이 크지가 않으니까. 근데 신성델타테크 5배 갔는데 5배 가고 나서 지금 얘도 근데 들어갈 타이밍은 줄 거예요. 왜냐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요날 거래가 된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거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만치의 상승폭은 우리가 배제를 하고 요 밑에 있는 것들로만 기준을 잡는다라고 하면 한 4배 정도 되겠네요. 4만원이니까. 그죠? 그랬을 때 요러한 패턴, 이거 여러분, 이거 우리 공부한 거잖아요. 이거 공짜였다니까요. 공짜. 뭐 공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좀 그렇긴 한데, 뭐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유니캠도 그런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위에서부터 눌려버리잖아요. 5일선 정확하게 지지받았죠. 5일선. 그러니까 얘도 뭐예요? 분명하게 내려와서 한번 자리 줄 겁니다. 내려와서 한번 자리 줄 거고, 요 라인 만약에 오잖아요. 2,000원, 1,900원 이렇게 오잖아요. 진입해야 돼요. 얘가 만약에 내일이라도 이렇게 빠져준다라고 하면 아시겠죠? 요때는 한번 타이밍 온다. 그래갖고 제가 째려보라고 말씀드렸죠. 올라갈 때는 우리 매수 안 하잖아요. 뭐 여하튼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가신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대원제약은 제가 아까도 방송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제약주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특례상장으로 올라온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니 너희들 신약 만들 수 있는 기술력도 좋고 다 좋아, 오케이. 아니 그러면 정부에서, 그죠? 정부에서 돈을 지원을 해주면 될 것을 가져다가 상장은 딱 시켜줬어요. 원래 기본적인 요건이 딱 되어야지만 상장이 되는데 특례 상장으로 그냥 상장을 딱 해줘서 대신에 뭐예요? 야, 돈은 너희들이 알아서 구해. 그러니까 유상증자하고 뭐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뭐 CB 발행하고 뭐하고, 그러니까 어때요? 재무들이 다 빨간색이란 말이에요. 다 빨간색.
임상 1상, 2상, 3상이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대원제약은요, 일단 재무적으로만 봤을 때에도 지금 어때요? 나빠요? 보실래요? 나쁩니까? 아니, 나름대로 콜대원 잘 팔고 있어요. <laughs> 감기약. 그죠? 거기에다가 이제 가을 오고 겨울 오죠. 약 더 잘 팔리겠죠. 매출액 올라가겠죠. 컨센도 지금 좋게 나왔죠. 자, 거기에다 뭐예요? 배당까지 주고 있죠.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차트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저점 라인에서 내올자리가 나왔어요. 근데 요때 들어갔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사실은, 근데 우리가 이때 이거를 봤냐고요. 제약주를 우리가 관심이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적으로 2차전지 그리고 뭐예요? 중국 reopening, 초전도체 요쪽에 지금 정신이 팔려서 막 수익 내느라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관심이 없었죠. 내올매매짜리 나왔어도 안 들어갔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얘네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추세를 우상향으로 우상향으로 틀어놨어요. 그리고 추세를 이렇게 지지를 받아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되었고, 자, 241 이평선이 검정색, 121선이 파란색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차트를 확대를 딱 해서 봤더니 121선은 몇 개월이에요? 6개월이죠. 6개월. 얘는 6개월이고 241선은 1년이죠. 지금 1년 동안 산 사람들은 평균 가격 내에서 지금 어느 정도 수익권이에요? 지금 여기가 얼마예요? 15,800원 잡는 거예요. 15,000원 800원 잡고 지금 16,800원이니까 수익권이니까 1년 동안 산 사람들이 이제 평균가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니네들 올리려면 확 올리지 이렇게 위아래로 흔드는데? 물량 테스트를 하는 거라니까요. 자, 이 라인에서 여기에서부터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이 아이고 지겨워, 아이고 지겨워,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망절이기 때문에 던지지도 못해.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밤마다 물 떠놓고 물 떠놓고 물 떠놓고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제발 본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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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게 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요때 당시에 들어갔던 물량들이 분명하게 위에서 올라오면 위에서 매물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왜? 초전도체 들어가려고. 올해에 들어갔던 분들은 죄다 뭐하고 있었어요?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드디어 올라오기 시작했어. 그러면 주가가 올라오게 되면 위에서 때리겠죠. 때리는 물량이 절반은 될 겁니다. 왜 나머지 절반은 뭐냐고요? 예, 사람 마음이요, 그렇게 쉽게 안 변해요. 내가 말이야 이거 들어가갖고 내가 8개월 9개월을 고생했는데 나보고 지금 보합에서 나가라고, 나보고 지금 이거 5% 먹고 나가라고, 나 죽어도 못 나가, 이러시는 분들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여기에서 아래 위로 흔들어 제끼는 거예요. 보낼라면 시원하게 보내든지 뺄라면 시원하게 빼서 이격도를 줄이든지 하지. 왜 이렇게까지 하고 있냐. 거기에다가 여러분 종목별 투자자 싹 갖다 보잖아요. 도대체 얘네들 단타쟁이, 단타 1등쟁이들 얘네들 왜 이러고 있을까요? 오늘 환율이 그렇게 올라갔는데 오히려 외인들은 들어왔어요. 그죠? 왜 그럴까요? 수상하다.
수상하다. 무언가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지금 현재 전고를 돌파를 하면서 상승 추세의 모멘텀을 정확하게 만들어 놓았죠. 만약에요, 여러분, L&D 이거, 그거는 별거 아니에요, 사실. 그냥 사람한테 투약하겠습니다. 사람한테 임상시험 시작하겠습니다. 허가해 주십시오. 이거 신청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대원제약 없으신 분들은 내일 5일선 공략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손절 라인은 얘는 이게 밑둥가리로 잡아야 돼요. 이런 종목은 너무 타이트하게 손절 잡으면 아깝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16,800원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10%면 1,600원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2,000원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14,000원이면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한 13%니까 분할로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고, 밑에서 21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격도가 좁혀지면서 이격에 맞닿게 되면 주가는 상방이든 하방이든 방향성을 잡는다 그랬죠. 무언가 얘네들 지금 그림 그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없으신 분들은요, 내일 5일선이 이렇게 살아있을 거예요. 이렇게 살아있을 거예요. 5일선의 대기매수 아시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 지뢰를 쫙쫙쫙 설정하고 손절 라인 가장 밑둥가리로 잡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초심자분들은요, 무조건 매수하지 마시고요. 한 주씩 또는 관심 종목에만 넣어 놓으세요. 주식시장 평생 열립니다. 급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나 막 성질 급하신 분들은요, 가셔가지고 다른 거 하세요. FX 하세요. 마진 하세요. 마진. 1분이면 답 나와요. 2분, 3분이면 답 나옵니다. 조급하게 하지 마세요. 주식의 가장 큰 적이 조급함이라니까요. 아시겠죠? 느긋하게 하십시오. 느긋하게, 여유롭게. 아시겠죠? 그래서 대원제약도 계속해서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히든 종목, 또 멋진 종목 지금서부터 발굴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발굴해가지고 내일 또 멋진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오픈방 입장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저는 시간의 모니터링 진행하면서 내일 종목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